개인문명디펜스 일 점 육 버전 사 배속 가장 어려운 난이도 신난이도, 여기서 인도 문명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도 문명으로 시작할게요. 가장 어려운 난이도에서도 가장 어려운 문명이라고 볼 수 있는 인도 문명. 자, 인도 문명이 일단 효과가 이렇게 다양하긴 한데 저 효과들을 다 누리기 위해서는 플레이가 정말 빡셉니다. 예, 도시를 하나만 지어야 되는데 그게 좀 페널티예요. 그럼 도시 하나만 지으면 여기 미네랄 진짜 더럽게 못 캐거든요. 예, 그래서 많이 페널티가 되지만 저는 한번 그 어려운 걸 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볼게요. 자, 일단 먼저 shield up 찍어주고요. 곧 있으면 삼천 미네랄 벌리는데, 자, 일단 먼저 가스통 틀만 이렇게 지어줍니다. 틀. 자, 가스통 틀만 이렇게 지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도시를 지어줄 거예요. 그리고 삼 단 노선, 삼 단 노선을 뽑아줍니다. 자, 이제 십칠 웨이브가 됐고 여기서 이제 shield up이 완료되면 시대가 바뀌는데, 자, 인도 문명의 효과로 이제 모든 정류의 체력을 개피로 만들어줍니다.
고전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저게 이제 이분한테도 효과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좋아요. 다른 사람이랑 플레이할 때 좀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죠. 이 시대 바꾸는 타이밍을 잘 맞춰주면은. 이것까지 뽑으면 이제 팔십육까지 뽑았죠. 자, 이제 여기서 shield up 찍어줍니다. 자, 이십사 웨이브가 시작됐고 이제 곧 있으면 이제 shield up이 완료되면서 시대가 바뀝니다. 중세시대로 바뀌고 여기서 이 제가 아까 지으려고 했던 마추픽추를 지을게요.
중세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게임 시간 일 분 동안 정류의 체력이 개피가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저렇게 잘 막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병력을 좀 추가를 할게요. 삼 단 우선 뽑아주고 합성군병 두 개 뽑아주고, 그리고 얘네들 합쳐주고, 얘네들 안 합치고 있었죠? 일, 이, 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shield up 찍어주고요. 어, 일, 이, 아, 아이고, 뭐야. 보라님 죽으셨네? 아이고. 여기가 좀 빡세긴 하죠? 이십오 웨이브가. 자, 저는 이제 이 전투 코끼리들을 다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로.
그리고 일단 인도 문명은 최대한 빨리 산업시대에 진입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벙커를 잔뜩 빨리 지어줄게요. 이렇게 최대한 빨리 산업시대에 진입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공장을 하나 공짜로 보급받거든요. 네, 좋습니다. 자, 이, 이제 산업시대가 되면 인도 문명의 효과로 지금 도시가 두 개 있기 때문에 공장 한 개가 공짜로 보급이 됩니다. 여기, 여기 공장이 하나 공짜로 보급이 돼요. shield up이 완료되면 이제 이 시대가 바뀝니다. 산업시대로.
산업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게임 시간 일 분 동안 정류의 체력이 개피가 되면서 여기 공장이 하나 공짜로 보급이 됐죠. 저 공장의 효과는 이제 초당 이 미네랄씩 지속 증가 효과입니다. 어, 초당 이 미네랄씩 증가죠. 이 shield up을 찍으면 이 머스킷병의 다음 테크죠. 예, 머스킷병의 다음 테크 세포이를 뽑을 수 있습니다. 세포이를 어, 뽑을 준비를 할게요. 세포이 같은 경우에는 스물네 개까지 뽑아야 됩니다. 이게 효과가 세포이 하나당 산업시대에 초당 일 미네랄씩 받는 효과가 있어요. 어, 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 이 shield up 완료되자마자 세포이를 잔뜩 뽑을 겁니다. 자, 이렇게 잔뜩 뽑을 거예요. 이러면은 이렇게 세포이 하나마다 초당 일 미네랄씩 계속 오르게 되는 거죠. 좋습니다. 저 효과를 계속 누릴 거예요. 세포이를 잔뜩 뽑아가지고 최대 이십사 미네랄까지 중첩, 중첩되니까 일단 스물네 개까지 뽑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스물네 개 보유 시 초당 사 미네랄이 추가되는 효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십사 기까지 뽑아야 되는 겁니다. 스물네 개까지. 자, 이제 여기서 세포이 하나만 더 뽑으면 되겠죠? 오케이, 최대 한도, 최대 한도가 되면서 이제 초당 이십팔 미네랄이 오르게 됩니다. 산업시대 한정으로. 이 프리기탄 빨리 뽑아야겠다. 이거 되게 불안하네요 지금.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공장을 지어줍니다. 육천 미네랄 되면은 공장을 지을 거예요. 공장 지어줍니다. 공장. 여기서도 공장 지어줄 거예요. 빨리 짓고 shield up을 찍을 수 있죠. 곧 있으면. 이거 shield up 빨리 찍어주고, 이 shield up이 완료되면 이제 고고학자를 뽑을 겁니다. 자, 고고학자를 이렇게 뽑아줄게요. 예약 생산 이렇게 하면서. 자, 저번 주까지는 제가 이거 타지마할을 짓고 지금 계속 벙커를 많이 지었었거든요. 근데 이번 판은 좀 다르게 플레이할 겁니다. 이번 판은 좀 다르게 플레이할 거예요. 평등 이념을 찍을 겁니다. 현대시대 되면은 평등. 자, 그리고 지금 shield up을 찍을 수 있지만 저 shield up을 지금 찍으면 안 돼요. 저러면 저거 찍으면 이제 인도의 효과가 끝납니다. 세포의 효과가 끝나서 저거는 좀 나중에 찍을 거예요. 이게 산업시대만 세포의 효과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거 찍으면 현대시대가 되죠. 그래서 현대시대는 좀 나중에 가겠다는 겁니다. 자, 일단 철 다 썼죠. 지금 말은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이거 굳이 다 쓸 필요는 없습니다. 어쨌든 철, 석탄, 석유, 아 일단 철이랑 석탄 다 썼습니다. 철이랑 석탄. 그리고 이제부터 제가 할 건 뭐냐면 육십 웨이브 때까지 저는 그냥 이거 고고학자 플레이만 계속 해주면 됩니다. 이거 잘 막아지는 거 구경하면서, 예, 이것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약간 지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유튜브 영상에서는 제가 따로 편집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육십 웨이브가 됐고요. 육십 웨이브. 여기서 좀 어느 정도 웨이브가 진행되면은 shield up을 찍을게요. 어, 이제 shield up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계속 shield up을 찍어주면 돼요. 이 가스 모아둔 걸로 계속 shield up 찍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shield up 완료되면 현대시대가 되는데, 현대시대 이념은, 자, 이걸, 자, 이거 평등 이념을 찍을 거예요. 자, 현대시대 이념으로 평등 이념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랑 가스랑 동등하게 오르는 평등 이념, 바로 평등, 평등 이념 찍어주고요.
현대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제 이 세포이들을 다 합쳐줍니다. 세포이들을 다 합쳐줄게요. 이 보병으로. 자유의 여신상을 짓는다고 아까 말씀드렸었죠. 자유의 여신상. 이거를 지어줄게요. 일단은 지금 완성시키진 말고 일단 지어놓고만 있겠습니다. 딱 틀만 지어놓는 건데 이거를 여기서 멈춰야 돼요. 여기서 짓기 완, 짓기 직전에 멈춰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삼십일억대, 쉴드 삼십일억대, 아 삼십이억대지. 어, 쉴드 삼십이억대 이걸 완성시키면 돼요. 자, 전함 뽑아주고 프리깃함을 전부 전함으로 합쳐주고요. 자, 이제 이거 완성시켜줍니다. 완성시켜주고 다시 한번 불가사의 지어줍니다.
원자력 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원자력 시대 됐죠? 야, 확실히 저번 주보다 이게 더 좋습니다. 타지마할이 생각보다 별로네요. 타지마할이. 이게 훨씬 좋네. 이거 제가 또 자유의 여신상을 지었죠. 자유의 여신상. 타지마할 대신 지은 게 자유의 여신상인데, 자유의 여신상 같은 경우엔 저게 만 육천오백 가스인가? 만 육천오백 가스 정도를 이득 볼 겁니다. 저 불가사의를 지으면 만 육천오백 가스 정도면은 어 그래도 나쁘지 않네요.
확실히 좋네. 확실히 좋습니다. 마지막 불가사의로 이 펜타곤을 지을게요. 펜타곤. 마지막 불가사의로. 이거는 지금 완성시키지 말고 딱 병영총같이 삼십만에 만든 다음에 완성을 시켜야 됩니다. Shield up 찍어주고. 자, shield up 찍어주고. 자, 팔십 웨이브 여기가 좀 빡세거든요. 팔십 웨이브. 근데 경고가 하나도 안 떴네요. 좋습니다. 엄청 잘 막았네요. 야, 확실히 진짜 좋네. 제작자님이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신다면 타지마할 인도문명이 만약에 타지마할을 짓게 하는 플레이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 타지마할한테 좀 인도문명 전용의 효과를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타지마할을 짓고 플레이하는 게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약간 좀 인도문명 전용의 그 효과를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 느낌, 제 느낌상으로. 자, 어쨌든 여기서 이제 펜타곤을 지어가지고 자, 사만 오천 미네랄 벌었고요. 이제 얘네들 다 합쳐줍니다. 어, 얘네들 다 합칠게요. 자, 로켓포로 합쳐주고 바주카로 합쳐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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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벙커를 좀 지어줄까? 벙커를 좀 지어줄게요. 좀만 지어줄게요. 일단 정보화 시대 빨리 진입하기 위해서 벙커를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화 시대 빨리 진입해야지 뭡니까? 어, 다시 한번 인프라를 늘릴 수 있죠. 저 정보화 시대에 진입하면은 이 자동차 보급, 미네랄 많이 벌리는 이 자동차 보급을 선택할게요. 일단 벙커를 잔뜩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화 시대에 진입할 수 있을 만큼 벙커를 지어줄게요. 이거 shield 완료되면은 이제 정보화 시대가 되면서 이걸 찍어줄 수 있습니다. 자동차 보급 바로 찍어줄게요.
정보화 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 보급. 오케이, 자동차 보급 찍었고요. 여기서 현대전차를 좀 뽑아줍니다. 이렇게 현대전차 일단 이렇게 뽑아줍니다. 구십구 웨이브가 정말 빡세요. 구십구, 백, 백일, 백이 그때부터 이제 고비인데 그 전에 맨해튼 프로젝트가 완료가 돼야 돼요. 쉴드 사십삼 업을 찍고 나서 이 맨해튼 프로젝트까지 빨리 연구가 완료돼야 됩니다. 이 shield up 완료되면 이제 이 전함이 다, 전함, 전함의 다음 테크 미사일 순양함 뽑을 수 있는데 그 미사일 순양함을 세 대를 뽑을게요. 자, 이제 얘네들 다 합쳐줍니다. 여기가 좀 합치는 타이밍 좀 위험한데 일단 잘 합쳤네요. 좋습니다. 얘네들도 합쳐주고 핵잠수함으로 여기서 해군계열 공삼업 찍어줍니다. 오케이, 이러면 됐다. 됐다. 일단 핵 찍었습니다. 맨해튼 프로젝트 연구 시작했어요. 핵 타이밍.
아, 됐다. 오케이, 됐다. 살았네요. 좋습니다. 이제부터 핵을 잘 써주면 클리어예요. 핵을 잘 써주면 이제 클리어가 됩니다. 미사일 순양함 이렇게 뽑아주면서 핵을 잘 써주면 돼요. 이거 마나 이백오십 찰 때마다 핵을 잘 써주면 됩니다. 여기서 핵을 쓸게요. 오케이. 자, 방금 핵을 보셨나요? 여기 이 근방을 다 죽이죠? 근데 아직은 핵이 좀 약한 편입니다. 아직은 좀 핵미사일 데미지가 좀 약한 편이어서, 자, 이것까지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거 핵미사일 업그레이드까지 저거까지 일단 찍어줄게요. 아직은 좀 약한 편입니다. 오케이. 자, 이제 핵미사일 업그레이드까지 찍었고요. 이제 핵만 진짜 잘 써주면 클리어가 돼요. 자, 여기서 핵! 그렇지! 어우, 불안불안하다. 여기서 핵 떨궈줍니다. 오케이. 한번 또 핵을 써야겠네요. 지금 어차피 미사일 순양함 많이 갖고 있으니까 핵을 자주 쓸게요. 그냥 경고가 뜨자마자 바로 핵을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근데 마나 있는 거 진짜 잘 골라내야 돼요. 자, 백십육 웨이브. 핵을 또 떨궈야겠죠? Shield up 찍어주고 핵을 잘 떨궈야 됩니다. 핵을 진짜 잘 써야 돼요. 금방 경고가 많이 뜨기 때문에 핵을 진짜 잘 써야 됩니다. 경고가 금방금방 뜨죠. 자, 이제 거대 전투 로봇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을 잘 써야 돼요. 핵을 진짜 잘 써야 돼요. 거대 전투 로봇이 저게 진짜 더럽게 빡세기 때문에 핵을 진짜 잘 써줘야 됩니다. 마나 있는 거 잘 골라내면서 이제부터 핵을 진짜 잘 써야 돼요. 거대 전투 로봇 이게 저게 진짜 더럽게 안 잡힙니다. 마나 있는 걸 진짜 잘 골라내야 돼요. 아, 잠깐만, 이거 저 고고학자 이제 신경 못 쓰겠네요. 어, 너무 바빠가지고. 이것까지만 해야겠다. 이제 고고학자는 저것까지만 해줄게요. 고고학자는 이제 바빠서 신경 못 씁니다. 핵을 잘 써야 돼요. 핵을.
핵을 진짜 잘 써야 돼요. 어우 씨, 위험하다. 되게 위험하네요 지금. 해군 계열 공이업 찍어주고. 되게 위험합니다 지금. 와씨, 개, 개빡세다 진짜. 자, 이, 이제 마지막 웨이브 이것만 버티면 되거든요. 마지막 웨이브. 마지막 웨이브. 자, 여, 여기까지만 버티면 살아요. 여기까지만 버티면 게임이 끝납니다. 클리어예요 이제. 됐다, 클리어! 클리어 됐다. 아이고, 빡셌습니다. 예. 자, 병력 총가치 칠십오만 넘기면서 불멸의 칭호도 땄고요. 아이고, 드디어 깼네요. 아, 드디어 깼어. 자, 핵 떨궈줍니다. 저 게임 시간 끝나기 전에 다 잡아야 되거든요. 아, 근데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와씨! 아, 저거 놓쳐가지고 죽었네. 아.